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. 오늘은 언론방송매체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이천육 년 팔월 십칠일에 출간된 표현자유의 역사라는 도서입니다. 자신의 생각을 마음껏 공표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는 현재 언론 자유의 이름으로 법으로 보장되어 있고 우리는 이것이 당연하게 누리는 것이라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표현, 언론의 자유는 역사적으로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노력을 통해 얻어진 것입니다. 이 책은 소크라테스부터 이십 세기 후반 닉슨 게이트에 이르기까지 표현과 언론의 자유가 확대되는 과정을 추적하고 있습니다. 언론방송매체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언론방송매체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.
무료 적성검사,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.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